치킨이요.
아, 예, 치킨이요? 아, 예, 치킨.
사장님이 직원들의 집을 찾았습니다.
아, 이거 꽃 엄청 많네? 괜찮아? 이 식물 너무 많으면 또 저녁에는 이산화탄소를 막 뿜을 텐데 얘네들이.
이 정도로 가지고는 딱히 방에서 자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아? 근데 드디어 우리가 이제 내년 올해지 드디어 이제 교육으로 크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. 사업금은 한 2억 5천에서 3억이야.
요즘 같은 시대에 야밤에 직원 회의라니요. 너무한 거 아닌가요?
너의 20살 시절을 한번 돌아봐. 제가 회의를 소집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이 필요할 때마다 직원들이 저를 소집합니다.
대표님이 상당히 고달픈 <laughs> 대표시네요.
짜형을 해갖고 들어갔잖아. 그렇게 들어갔네.
지금 잠옷 예쁘네.
직원 사랑이 대단한 대표님, 눈썰미도 좋습니다. 바뀐 재근 씨의 잠옷을 바로 알아보는데요.
예쁘다.
근데 아내가 더 이쁜데 이거.
웃고 떠드는 사이 모두의 마음으로 온기가 퍼집니다. 다정한 형제들은 서로의 상처를 치유해가는 듯한데요.
아, 여기 와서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, 제가.
그전에는 어땠는데?
차가 도시나 도시나.
좀 웃는 게 많이 어색했어요. 사람 처음 보는 분들한테 제가 잘 못 웃고 막 어색한 표정 짓고 이랬거든요.
불일치가 있는데 여자친구도 혼자 있다고.
아, 그건 이제 경기도 와서 제가 미소를 띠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생긴 거예요. 그렇죠. 예, 미소죠. 예.
네, 그 미소도 매력 있어요.
입양아들도 고하고 보육원인 아이들도 고하잖아요. 그런데 이 두 부류를 한번 제가 관찰을 해봤어요. 입양된 친구들은 너무 잘 살더라고요. 보육원을 퇴소한 친구들과 다르게 입양 부모들이 계속해서 입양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들을 계속 없애고 있었던 거예요. 입양은 나쁜 게 아니야, 잘못된 게 아니야 라는 것들을 끝없이 교육시키고 계속 개선시켰더라고요. 또 중요한 건 끊임없이 사랑을 받아왔잖아요. 그러한 것들 안에서 이제 회복 탄력성이 생긴 거죠.